아침에 과일 주스 정말 건강할까요? 아침에 과일을 갈아 마시는 습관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전문가의 의견이 나왔습니다. 서울아산병원 내과 우창윤 교수는 최근 한 유튜브 채널에서 아침에 과일을 갈아 마시면 안 된다고 단언했습니다. 우 교수는 흡수가 빠른 아침 시간에 과일 주스를 마시면 과당 섭취가 많아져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지방간 위험도 커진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과일을 갈아 마시는 것이 술을 마시는 것과 비슷하다며 특히 술 마신 다음 날 과일 주스를 마시는 건 최악의 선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국제학술지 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과일을 착즙하거나 갈아 마실 경우 섬유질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지고 과당 비율은 높아집니다. 이로 인해 혈당 조절과 체중 관리에 악영향을 미치며 하루 당류 권장량을 쉽게 초과해 비만이나 고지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 교수는 건강한 아침 식사로 복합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가 고루 포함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 추천 메뉴는 단백질이 풍부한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 블루베리 또는 골드키위 조합입니다. 그는 가당되지 않고 단백질은 많고 탄수화물 함량이 낮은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두 번째는 탄수화물 함량이 낮은 단백질 쉐이크에 우유와 올리브오일 십에서 십오 씨를 더하는 방식인데 올리브오일의 지방산이 포만감을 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양 균형이 뛰어난 사과와 땅콩버터 조합도 추천했으며 사과만 먹을 때보다 땅콩버터가 포만감을 채워주고 식이섬유와 지방이 시너지를 낸다고 강조했습니다. 우 교수는 흔히 먹는 빵과 잼, 주스 조합은 아침 식사로 최악이라고 지적하며 한국인은 점심과 저녁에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아침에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포함된 식사가 가장 건강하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단맛이 없는 야채와 십자화과 채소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생리활성 물질도 꼭 챙기라고 덧붙였습니다.